안녕 친구들, 찬이튜브의 찬이에요. 오늘은 앵그리 퍼프 가져왔어요.
와, 앵그리 퍼프. 한번 앞에를 볼까요?
네.
앵그리 퍼프, 로봇 모드, 자동차 모드, 그리고 믹서를 이용해 크루워커를 발사한대요.
오.
앵그리 퍼프 전용 크루워커가 탑승해 있대요.
저는 쿠루워커?
크루워커.
쿠루워커도 발사하나? 이거 열어서 안에서 발사시키는 것 같은데?
믹서 트럭에서 발사를 한대요. 뻥튀기처럼 뻥 하고 커져요.
뽀티디?
한번 상자를 열어볼까요?
네.
짠! 박스를 개봉했어요. 앵그리 퍼프가 나왔죠?
네. 이거 뭐예요?
자,
얘 무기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드릴처럼 생겼는데 앵그리 퍼프 전용 무기래요.
그지?
팔에다 한번 장착을 시켜볼까요?
디디디디디. 네.
팔에다가, 네, 여기에다 장착을 하면 되고요.
이쪽인가요?
앵그리 퍼프 전용 무기에 전용 크루워커예요.
이제 서고에서. 네. 한번 뽀니요 뽀티디 해볼게요.
한번 발사를 해볼까요?
네, 뽀티디 해볼게요.
만화에서는 이 크루워커가 장비를 착용한 채로 날아가는데 실제 장난감에선 이 뒤에 장비를 빼줘야 크루워커가 발사가 돼요. 이거 장비를 낀 채로, 착용한 채로는 발사가 안 돼요.
송수 보니까 안 나간다고 해요?
네. 자, 한번 발사를 해볼까요? 발사!
뽀티디 발사! 저거 손에 발사!
우와! 엄청 멀리 나가네요.
다시 해보여요.
자, 발사!
뽀티디!
우와!
땅까지 떨어져 버리네요.
앵그리 퍼프 색상이 오렌지여서 크루워커도 색상이 오렌지죠?
네, 그래요.
크루워커는 장비가 곡괭이인데 만화에서는 얘가 워낙 커져서 장비를 쓸 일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커져서 파도 캉캉 하면서만 때려요.
그래요.
그래서 자꾸만 하늘 위에도 캉 해서 떨어져서 둘 다 만들지.
자, 한번 돌려볼까요? 앵그리 퍼프를. 자, 천천히. 야,
빠빠 빠바 빠빠 빠바 빠빠 빠바.
오렌지 색상도 괜찮아요. 참 이뻐요, 자동차가. 아빠가 그러면 이제 믹서 트럭으로 한번 변신을 해볼게요.
네.
자, 먼저 무기를 빼주고요.
얘 모자 쓰기 할게요.
네. 자,
앙 다이모자 쓰기.
팔을 접어주고.
이거. 띠띠띠띠띠띠.
자, 양쪽 팔을 먼저 접어주고요.
띠. 어머 띠띠띠띠띠.
디디디디디디디. 자, 이 버여. 팝콘 들어가. 두두두두두두두.
자, 팔을 접어서 이렇게 앞으로 붙이면 차 앞부분이 완성됐죠? 자, 여기에서 다리를
야, 앵그리 퍼프, 이 버여. 팝콘 들어가.
팝콘,
응. 이 팝콘 많이 들어가.
다리를
디디디디디디디.
접어주고요.
뚜뚜뚜뚜뚜뚜. 야, 앵그리 퍼프.
자, 양쪽 바퀴를 펼쳐주면
쓰디 쓰디. 아이고, 아이고.
믹서 트럭이 완성이 되는데, 자, 앵그리퍼프 전용 무기를 여기 앞부분에 끼워주는 거예요.
참 웃기네.
여기 앵그리퍼프 전용 무기를 여기 앞부분 바닥에 끼워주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어요. 찬이, 믹서 트럭이 완성됐어요. 자, 한번 볼까요? 와,
이거는 뽀치기 발사돼.
오렌지색 믹서 트럭이에요. 자, 자동차 모드에서 한번 워커 크루를 발사를 해볼까요?
네, 뽀치기 발사하고
자, 열고,
거꾸로
자, 워커 크루를 이렇게 얼굴이 보이게 눕힌 상태에서 발사를 하면 돼요.
아빠한테요.
아빠한테 쏠 거예요?
네, 뽀치기 발사!
발사!
빵!
와! 워커 크루가 발사가 되면 뻥튀기 차량이라고 워커 크루가 엄청나게 커져서 화가 난다, 화가 나.
화가 난다, 화가 나고 작아지는 아무야, 여기가 어디자고 지어요.
맞아요. 자, 믹서 트럭 발사가 되니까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네.
이거 믹서 트럭 다시 한번 발사해 볼까요?
다시 발사! 네, 이번에 아빠한테 다시요. 뽀치기 발사! 빵!
우와! 크루워커 자동차 모드에서도 발사가 잘 되죠?
네, 노브모드도.
자, 크루워커 다시 발사.
아빠,
아빠한테만 쏴요? 우와!
산에 주먹도 카에서 누웠어.
화가 난다, 화가 나.
화가 난다.
믹서 트럭, 앵그리퍼프 믹서 트럭 자동차 모드에서도 발사가 잘 됐죠?
네.
그럼 이제 다시 로봇으로 변신을 해볼까요?
네, 내가 고쳐줄게요.
네.
나 사람 아니야, 저인 것 같은데.
네, 고쳐주세요. 똑딱똑딱.
네.
나중에 앵그리퍼프 고장나면 엔지니어 팀이 와서 고쳐주면 돼요. 믹서 트럭에서 이제 다시 앵그리퍼프 로봇 모드로 변신을 해볼게요.
네!
자, 로봇 모드로 변신을 할 때는 일단 양쪽 앞바퀴를 뒤로 열어주고요.
이거 뿌리 싫어. 나 머리 다 썼어, 찬이 말로.
이쪽도 자, 뒤로 열어주고요.
그래, 머리.
다음에 다리를 펼쳐줘요.
내 땡이. 나, 내가 구워워.
자, 다리를 펼쳐주고요.
야,
자, 앞부분을 양쪽 팔을 펼쳐서
내가 사자 네온이 나가고.
양쪽 팔을 돌려주고요. 머리를 올려주면 변신 끝!
오, 앵그리 퍼프 벌써!
자, 크루워커 탑승.
잠깐만, 놓고, 바로 내고.
자, 탑승하고
아빠한테도.
아빠한테 쏠 거예요.
가서 아빠한테.
발사! 우와! 엄청 세게 날라왔어요.
전에 숨어도 캉! 쳤어.
그래요. 자, 오늘은 찬이가
다시 해보세요.
또 발사할 거예요.
네, 아빠한테서.
계속 아빠한테만 쏠 거예요.
네, 엄마는 예뻐서 안 쏘고.
엄마는 이뻐서 안 쏘고 아빠한테만 쏴요?
네, 아빠가 예뻐서요.
아빠가 이뻐서 아빠한테 쏘는 거예요?
네.
아.
봤어!
우와! 찬이, 오늘 앵그리 퍼프를 가지고 놀았죠?
네.
어때요?
네.
재밌었어요?
네.
얼마나 재밌었어요?
많이.
많이 재밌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앵그리 퍼프를 가지고 놀아봤고요.
네.
다음엔 더 재밌는 장난감으로 친구들을 찾아올게요.
네.
친구들,
안녕. 찬이투브의 찬이었어요.